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네, 지금 고객님께서 맡겨주신 베이비젠 요요 요 제품에 대한 이제 오염이랑 어, 그 다음에 분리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려서 뭐 셀프 세탁을 하거나 분리하실 수 있는 자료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제품은 베이비젠 요요 식스 플러스라는 제품이고요. 기본 구성품이 있습니다. 캐노피, 뭐 시트나 이런 거 다 있고, 또 특징은 여기 손잡이 커버가 따로 있으시고요. 여기 유모차 고리가 따로 있으시네요. 고리가 있으시고, 전반적으로는 어, 오염도는 어, 어느 정도 많이 있으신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여기 시트 패드 같은 경우는 찌든 때가 좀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음료수나 음료를 흘린 흔적이 좀 보이네요. 먼저 저희가 하기 전에 사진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시트 패드가 좀 불안정하게 되어 있네요. 자, 먼저 여기에 있는 오염도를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흰색, 네, 흰색 보시죠? 네, 흰색 필터입니다. 흰색 필터, 흰색 필터고요. 이거를 이렇게 눌러놓고요. 여기 있는 오염도를 살펴볼게요. 자, 자, 고객님 제품 보면 이렇게 이런 오염이 되어 있죠. 네, 이렇게 먼지 같은 거나 미세먼지들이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이걸 살펴보다가 보니까 여기 캐노피 부분이 많이 해지셨어요. 여기 좀 찢어져 있으시고요. 이것도 많이 해져 있으세요. 네, 나중에 이게 더 찢어지거나 그러시면은 캐노피는 별도로 구매하시면 되시고, 이게 정품 등록이 되어 있으시면 저희 베베홈즈 쪽에서 이 캐노피 부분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네. 자, 이제 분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트 패드를 분리하겠습니다. 시트 풀, 시트 패드를 분리하기 위해서는 이 벨트를 풀어주시고요. 자, 여기 중앙 버클을 풀어주시고 벨크로를 풀어서 이렇게 쭉 잡아주세요. 구멍으로 벨트를 풀어주시고요.
오, 뒷면에도 뭐 스티커도 있죠. 네, 스티커 아이들 가지고 놀면서 오염도 되게, 되게 많이 되어 있죠. 네, 시트 패드는 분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트 베이스를 분리하겠습니다. 시트 베이스는 양 옆에 벨크로를 먼저 풀어주세요. 이렇게 중앙에 있는 벨크로를 풀어주시고 쭉 올리시면 이 뒤쪽 부분에 이 아래쪽에 누른 이제 푸는 벨크로가 있어요. 이 벨크로를 풀어주시면 쭉 잡아당기시면 빠집니다. 보면 이 아래도 많이 오염이 되어 있으세요. 이게, 이게 다리 접을 때 닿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염이 되고요. 측면에 이 벨크로를 측면 벨크로를 풀어주시고 여기 거는 고정을 풀어주시고 뒤쪽 차양 쪽 캐노피 쪽 벨크로 풀어주신 다음에 쭉 올리시면 분리가 쉽게 되긴 합니다. 자, 캐노피 부분인데요. 이제 캐노피를 분리하는데 지금 고객님 제품은 여기 뒤쪽에 있는 캐노피 와이어가 빠져 있어요. 네, 사용하시다가 빠지신 것 같아요. 분리하고요. 여기 부분도 풀어서 쭉 잡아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와이어가 잘 안 빠지시네요. 네, 와이어 잘 안 빠지시고 이 와이어를, 와이어를 풀어주시고 빼주시고요. 뒤에 주머니에는 혹시 모르니까 열어볼게요. 네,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이제는 장바구니들을 네, 오, 장바구니를 분리할 거예요. 브레이크를 못 움직이지 않게 하고요. 지금 여기 보면 안쪽에서부터 벨크로가 있어요. 고객님 제품은요. 이렇게 한 번 더, 그다음에 좌우 벨크로를 풀어서 쭉 잡아당기시면 되시고, 측면에 보시면 이렇게 고리가 있어요. 거는 데가 이 부분을 이렇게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앞쪽을 보게 되면 이 부분은 위로 어, 빠져있네요. 고객님. 고객님의 제품은 이 앞부분이 빠져있고 여기 네 군데가 벨크로가 있어요. 이 벨크로를 푸시면 이렇게 분리가 되네요. 자, 여기도 오염이 많이 되어 있으세요.